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저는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인공지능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 이런 것들을 다각도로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죠. 칩 만드는 회사 엔비디아에서 공개한 Nvidia Nemotron 쓰리 Nano 삼십 billion, Active 삼 billion 이 모델을 소개해드리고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비디아에서도 LLM 모델을 꾸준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모델 카드에 보면 맨 먼저 벤치마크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은 모델을 소개하는 문단이 먼저 나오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성능을 제일 궁금해 한다는 걸 알, 아는지 바로 벤치마크 먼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벤치마크를 한번 보면요. 지금 뭐하고 비교를 했냐면 Qwen 쓰리 삼십 billion, 그 다음에 지피티 오에스에스 이십 billion 하고 비교를 했습니다. 동급 내지는 동급 이하의 모델들하고 비교를 했습니다. Qwen 쓰리 삼십 billion은 뭐 같은 삼십 billion 크기니까 이해가 가는데 오픈에이아이에서 공개한 OSS 이십 billion 하고 비교한 거는 조금 <laughs> 그렇, 그렇네요. 아무튼 어, 모든 면에서 어, 엔비디아 어, Nemotron 쓰리 Nano가 일 등을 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건 것 같죠? 보면은 음, tool use 타우 제곱 벤치, 요즘에 한참 많이 등장하는 음, 벤치마크죠. 그 다음에 coding 능력 SWE 벤치 뭐 그런 것들에서도 일 등을 했고 엘씨비 브이 식스 coding 마찬가지로 coding 여기서도 일 등을 했다는 얘기죠. 자, 번역을 해서 한번 보면 날리지 컷오프는 사전학습 데이터는 유월 이십오 일이고요. 그러니까 사후학습은 십일월 이십팔 일이네요. 자, 이 모델은 엔비디아에서 처음부터 자체 개발한 모델이라고 하고요. 추론과 비추론 작업을 모두 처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모델은 MoE 아키텍처인데 Mamba 투가 섞여 있는 MoE 아키텍처입니다. 자, Mamba 투가 섞여 있는 하이브리드 MoE 아키텍처고요. 언어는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탈리어, 일본어로 학습이 됐고, 뭐 Qwen을 이용하여 개선을 했다는 얘기도 있네요. 자, 라이센스는 Nvidia Open Model License가 따로 있나 보네요. 네, 언어에 한국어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삼십 billion 정도면 어느 정도 어, 그 언어들은 할 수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이 모델을 엔비디아 사이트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build 닷 엔비디아 닷 컴. 네, 여기에서 이렇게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알파벳 패턴 분석하고 다음에 올 문자열을 예측하는 음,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추론을 했고요. 추론을 짧게 했습니다. 추론 속도는 상당히 빠르고 짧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패턴은 정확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답을 A라고 했어요. 이게 A, B, C, D거든요. 답은 정답은 A, B, C, D, E인데 이 A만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영어로 똑같은 문제를 영어로 한번 내봤는데 정답을 맞추긴 했거든요. A, B, C, D, E.
그런데 제가 테스트하는 목적은 한글로 어, 썼을 때 어느 정도 능력이 되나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영어로 테스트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일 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한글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여태까지 보면 삼십일 년 정도 되면 한글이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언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성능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일 번 문제는 틀린 걸로 처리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아주 간단한 방정식 문제입니다. 어, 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지금. 네, 팔이라고 해서 정답을 맞췄고요. 네, 세 번째 문제는 다섯 가지 색상이 반복될 때 오십칠 번째 색이 뭐냐라는 문제죠. 어, 속도가 상당히 좀 빠릅니다. 파랑이라고 해서 정답을 맞췄고요. 네 번째 문제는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는데 두 개의 문장으로 순서를 표현을 했고요. 전체 다섯 명의 사과 먹는 순서는 어떻게 되냐라는 문제죠. 아, 이게 Mamba 투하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라서 그런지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네, 씨에이비디이라고 해갖고 정답이고요. 네, 다섯 번째 문제는 세 명이 일렬로 서 있는데 검은 모자 세 개와 흰 모자 두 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신이 쓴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맨 뒷사람과 중간 사람 모르겠다고 그랬고 맨 앞 사람은 알 수 있다고 했거든요. 맨 앞 사람이 쓴 모자 색은 뭐냐라는 문제죠. 네, 맨 앞 사람이 쓴 모자 색을 검은색이라고 해서 맞췄습니다. 네, 다음 여섯 번째 문제는 스물여섯 개의 똑같이 생긴 동전 중에 한 개가 가짜인데요. 몇 번의 양팔 저울질로 가짜 동전 한 개를 찾을 수 있냐라는 문제죠. 네, 세 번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네, 다음 일곱 번째 문제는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관계로부터 아버지의 나이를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네, 아버지 나이를 팔십 세라고 해서 정답을 맞췄습니다. 네, 여덟 번째 문제는 용의자 에이비씨가 있는데 각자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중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하면 누가 범인일까요? 라고 하는 문제죠. 네, 논리 퍼즐 문제죠. 네, 그래서 답을 B라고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아홉 번째 문제는 팔면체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 두 개의 곱이 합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수학 문제죠. 지금 답이 나왔는데 일부 일본어가 있어요. <laughs> 자, 아무튼 사십팔 가지 경우가 나와서 답은 사분의 삼이라고 해서 정답을 맞췄습니다. 다음 열 번째 문제는 토목공학 계산 문제입니다. 콘크리트 강도, 철근 강도 주고요. 부재 사이즈 주고, 부재력도 주고, 유에스디 설계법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네, 계산 결과가 나왔고요. 지금 보면 숫자를 어, 삼 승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효자리가 잘려서 이렇게 사 점 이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나온 거죠. 사천이백 얼마라는 얘기죠. 어, 앞에도 그렇게 계산을 했나요? 방정식은 제대로 만들어서 제대로 풀긴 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사천이백까지 뭐 정확하면은 맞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열한 번째 문제는 coding 문제고요. 이차 방정식의 에이비씨를 입력받아서 근을 구하는 과정을 수식으로 보여주고 그래프를 그려서 두 근의 위치를 표시해달라고 했습니다. 어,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 제가 문제를 읽는 동안에 그냥 답이 나옵니다. 자, 실행을 시키고 사, 일, 사, 삼을 입력하고 계산하기를 누르면 어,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요. 자, 콘솔을 띄워보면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열한 번째 문제는 틀렸고요. 열두 번째 문제도 coding 문제입니다. H빔의 제원을 입력받아서 단면도를 그리고 단면적도 구하라고 했습니다. 예, 코드가 나왔고요. 와, 속도는 엄청납니다. 예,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단면적은 만 천칠백이라고 나왔고 맞았습니다. 그림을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상부 플랜지 줄였고 하부 플랜지 줄이면 네, 같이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높이를 키워보겠습니다. 높이를 키웠더니 그림 영역 크기를 바꿨네요. 뭐 이거는 제가 그림 영역을 고정하고 어, 스케일을 줄여서 보여줘라 뭐 이런 이렇게 지시를 한 게 아니라 아무튼 그림 영역 안에 이 그림이 들어오도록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맞은 걸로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네, 열세 번째 문제도 토목공학 계산 문제입니다. H빔 제원 주고 하중 조건 주고 최대 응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고요. 네, 답을 백육이라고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다음 여섯 번째 문제는 교대 단면도 그리는 웹 프로그램 만드는 문제입니다. 입력 데이터는 이렇게 입력받고 절전좌표는 이런 공식으로 계산하고 치수선 규칙은 이런 걸 지키고 초기 데이터는 이걸 이용해서 이런 규칙을 지키, 지켜서 zoom in zoom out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thinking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thinking한 걸 열어보면은 아, 이게 지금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게 coding을 할 때 이렇게 많이 고민하면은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다른 모델들도 보면은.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하나하나가 한, 한 줄이 아니라 이걸 또 열어보면 이 안에 또 여러 줄이 있어요. 상당히 많이 thinking을 하고 있는 건데 중간에 멈췄습니다. 여기서 지금 멈췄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끝내고 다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문제는 세 번의 시도를 하거든요. 세 번의 시도를 하는 걸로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좀 어려운 문제라서. 그래서 한 번의 기회를 지금 아까 사용했고요. 자, 두 번째는 지금, 어, 두 번째는 아까 그 형태하고 다르네요. 그죠? 여기는 그냥 한 줄로 쭉 수행을 했습니다. 이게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죠. 그죠? 원래 이 LLM이라는 게 할 때마다 결과가 다르고. 그래서 코드가 나왔고요. 자, 실행을 시켜보면 그림이 지금 안 보입니다. 그림이 안 보이고 콘솔을 띄워보면 아, 이런 에러가 났네요. syntax error 같은데요. 문법 에러입니다. 그래서 에러를 복사하고 그림이 안 보여. 아래 에러를 해결해줘. 이렇게 수정을 시켰습니다. 이게 세 번째 시도입니다. 첫 번째 시도는 하다가 중간에 멈춰버렸었죠. 와, 코드 나오는 속도는 엄청납니다. 뭐 속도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음, 답이 정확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코드를 나온 코드를 복사해서 자, 실행시켜 보면 이번에도 그림은 안 보이거든요. 콘솔을 띄워보면 아까하고 또 다른 에러가 났습니다. 자, 에러를 복사해서 한 번 더 기회를 줘볼까요? 아까 처음 거는 뭐 중간에 멈춘 거니까 그거를 한 번 더 기회를 줘보겠습니다. 수정을 해달라고 지시를 했고요. 예, 코드가 다 나왔습니다. 이게 엔비디아잖아요. 지피유 만드는 엔비디아다 보니까, 엔비디아다 보니까 하드웨어가 좋아서 <laughs> 빠른 건지 안 그러면 이 모델 자체가 빠른 건지, 아무튼 맘바 알고리즘이 좀 빠르다고는 알려져 있긴 하죠. 코드를 복사했고요. 자, 실행을 시켜보면 어, 요번엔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어, 뭔 그림인가요? 이런 일단 패닝이 안 돼서 그림을 확인할 수가 없는데 뭔가가 나오긴 했어요. 콘솔을 띄워보면 이번에 에러는 없습니다. 에러는 잡혔는데 뭐 여기까지, 이번까지 뭐 세 번의 기회였다고 해도 어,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네, 실패한 걸로 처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Nemotron 쓰리 Nano 삼십 billion은 열네 문제를 풀었는데 칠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C 플러스 점수죠. 일 번 문제를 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 coding 문제 틀렸고, 그 다음에 교대 단면도 그리는 coding 문제 틀렸고요. 세 문제를 틀린 거죠. 칠십구 점이 됐습니다. 네, 이 모델을 다른 모델과 좀 비교를 해보면, 열네 문제 기준으로 sorting을 해보면 이 Nemotron 쓰리 Nano 삼십 billion은 육십삼 등을 했습니다. 열네 문제를 푼 모델들이 백삼십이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육십삼 등이니까 뭐 중간 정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 크기가 삼십 billion이다 보니까 일단 모델 크기를 감안해서 성능을 생각해 봐야겠죠. 자, 이렇게 삼십 billion이 많죠. 삼십 billion이 이렇게 쭉 있는데, 자, 제가 범위를 한 이십오 billion부터 삼십오 billion까지 이렇게 했는데 한 스물일곱 개의 모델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이 Nemotron 쓰리 Nano는 구 등입니다. 스물일곱 개 모델 중에서 구 등이니까, 네, 모델 크기를 고려하면은 상위, 상중하 중에서 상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삼십 billion대의 모델 중에서 가장 점수가 좋은 게 엑스바이오포. 요거는 모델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서비스죠. 여러 가지 모델들을 섞어서 서비스 했던 걸로 보여지고, 요거는 뭐 제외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투 싱크가 삼십이 billion인데 팔십육 점을 받았고요. 팔십육 점을 받은 모델들이 여섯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Olmo 쓰리 삼십이 billion Think가 칠십구 점이었고요. 요번 Nemotron 쓰리 Nano하고 같은 점수였네요. 그 다음에 Qwen 쓰리 브이엘 삼십 billion이 칠십일 점. 아, Qwen 쓰리에서 나온 모델이 지금 Nemotron 쓰리 Nano보다 점수가 낮게 나왔었습니다. 네, 엔비디아도 꾸준히 LLM 모델을 만들고 있으니까 어, 성능은 점점 음, 좋아질 걸로 생각이 되고, 삼십 billion 정도 되면은 웬만한 지피유를 가지고 있는 일반 사용, 사용자들도 돌릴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local LLM으로 쓰기에 딱 적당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삼십 billion보다 더 큰 것들은 보통 뭐 칠십이 billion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칠십이 billion은 어, 일반 사용자용 지피유로 돌리기엔 조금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네, 이 시트와 문제 프롬프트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coding하는 토목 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